동아시아 평화발전협의회가 주최하고 케이티 올레티비가 주관하는 이천십칠 동아시아 평화발전 문화예술 대축제가 십일월 십일부터 십구일까지 열흘 동안에 걸쳐 김해시청 앞 삼호지구 일대에서 펼쳐집니다. 십일월 십일 오후 두 시부터는 화려한 개막식을 시작으로 최강스타 가요쇼와 전국 향토가수 퍼레이드, 김해시민가요제, 동아시아 가요제, 전국 청소년 가요제, 실버 가요제, 민요 국악 공연 등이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문화예술을 통한 동아시아인들의 상호 문물 교류와 함께 김해 가야 문명의 발산지 학습을 통하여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동아시아 평화발전 문화예술 대축제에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함께합니다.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이틀간에 걸쳐 펼쳐지는 개막식 축하 무대 최강 스타가요쇼 출연진에는 엠씨 가수 당신은 나비 최송아, 개그맨 김창준의 진행으로 초대가수 천년지기 유진표, 립스틱 짙게 바르고 임주리, 봄날은 온다 최강, 내니마 청우, 인생사 별거더냐 김보윤, 용안, 오대성, 민지, 이영아, 하태찬, 현미경, 성희, 심청이, 최연, 김난희, 이문남, 신기류, 유난희, 신달래, 이은지, 김덕환, 권소원, 전국 인기 가수들이 총 출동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휴머니즘을 지향합니다. 한 차원 높은 삶을 생각합니다. 역사와 함께 숨쉬며 미래를 만들어가는 도시. 세계 일 등 도시를 꿈꾸는 여기는 김해입니다.